어리석은 형. 아, 밀지 말라고요.
헤드샷!
아, 밀지 말라고요.
와, 쟤 무빙 봐, 미쳤다.
그렇지. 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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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
형 차고했어.
오케이, 나이스. 아니, 뭘 이렇게 타고, 어?
<laughs> 문 닫아버리는 거.
아, 아니야.
와, 방금 봤죠, 여러분?
이게 바람 들어오고.
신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총알 한 발 남았다. 대박, 진짜. 정확히 단 한 발.
어, 총알 뿌려줬는데?
오, 어? 얘기를 하지. 어디? 오케이, 체크.
발소리, 발소리.
두 발 실화야? 세 발로 죽인다. 피니시. 오! 오! 나 욕한! 죽여! 죽여버릴 테다! 세 발밖에 없다.
어디가?
쟤 총알 없, 총 없다, 쟤는. 어? 서른 발. 음.
누구세요?
나.
당신. 아, 그냥 사람이구나.
나 서른 발.
죄송합니다. <laughs> 의심해가지고.
존맛대.
그렇지.
죽였다. 리차드 킹. 형, 근데 왜 두 발 준 거야? 짱나네.
응? 아니, 그걸로 충분히 가능하지 않아?
어, 죽이긴 했는데.
어, 어, 그니까.
하나네.
대박.
근데 뚜껑이 없는데? 뚜껑? 뚜껑?
뚜껑?
왕뚜껑?
뚜껑?
뚜껑?
들어가서 먹어, 들어가서 먹어.
들어갔어? 뚜껑 없이?
그렇지, 그렇지.
진짜로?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no 뚜껑. 거기 뚜껑이 있을 필요가 없죠? 뚜껑은 약한 자나 먹는 거.
와, 여기 일렙 뚜껑, 일렙 뚜껑, 일렙 뚜껑.
윤루트님 몰래 한 대 때리고 안 들키면 오천 원.
살짝 인성, 살짝, 살짝 나올라 그러.
<laughs> 비켜줬으면 좋겠다. 뚜껑은 약한 자나 먹는 거죠? 루트 형 한 대 때려서 모르면 오천 원이라는데 형 어찌 그렇겠습니까, 루트 형을.
음, 무슨 말이야, 그게?
그러니까 무슨 말이지?
어, 무슨 말이지?
뭐야?
야, 나, 나, 나 어디서 맞았어, 잠깐만.
부스스 조심해.
어, 어, 뭐야?
대박. 모른다. 아모른 직다. 저기 어디인지 모른다는 뜻이. 아, 오천 원 개꿀.
킹버라서.
뭐지 이 부부사기단
아, 받았어?
나 너무
같은 기분 너무해.
아, 정말로.
좋았습니다. 정말로다가 착한 사람이었군요. 좋은 데 쓰도록 하겠습니다.
난 또 엠포시네, 부럽다.
이쪽이야. 이쪽 맞지? 엠포인데 서른두 발 있어요.
아, 줄게, 줄게.
어? 또 두 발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아, 내가 무슨 그런, 내가 무슨 그런 쓰레기도 아니.
오... 이 분 전 두 발 줬던 형은 누군데?
뭐야, 발소리 났던 것 같은데?
그치, 뭐 나는 거 같지?
들어보다가 흰방 처음 봐요. 치킨 드셨나요?
어, 되게 무서운 소리 났어.
치킨 먹었냐고요? 저 이거 첫 판인데.
어, 저기, 저기, 뭐야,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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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뭐야, 쟤 뭐야?
어디 어디?
저 집 위에 있는 애?
보인다.
지붕 위에?
쏴?
지금.
존마탱! 진짜 저거 들은 거야? 사람이야? <laughs> 저 어떻게 들었노?
꽤 멀리서 들었고 가까운 걸로 들었는데 블루 발소리를 착, 착각했나?
프로 하실 생각 없으세요? 어? 발소리. 담벼락!
와우! 나쁜 놈들아!
네.
자식이 나를 놀래켜?
그건 그쵸?
어, flare, flare gun.
와, 발음.
Flare gun.
플래그는
총알 내꺼. 그만 먹어.
<laughs>
<laughs>
저 위에 어떻게 올라가지? 여기로 올라간 건가?
아, 이거 못 올라가세요? 아,
어떻게?
아시는구나. <laughs>
<laughs>
아, 아시면 아신다고 얘기를 하시지.
아, 좀 무안해 하실까봐 제가 일부러 조용.
뻘쭘하게. 와, 아시는구나.
아, 와. 밑에 이뚝이 있었다고? 여러분, 이뚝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일뚝이나 이뚝이나 same thing이에요. 도로인가? 도로다. 하나 기절. 어? 뭐야? 죽었네?
The end.
Yeah.
이 친구들 동굴에서 나온 친구들이다.
Yeah, check. 소리는 아닌 것 같죠, 여러분?
마음이, 아, 예?
트리케라톱스 치킨 기억이요.
아니.
어! 어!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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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차, 차 타고 바로 차 타고 이동해버리기, man.
Man!
Man, 회전, man.
Man!
반스러, man. 트리케라, 트리케라톱스.
반스런 man, 반스런. 여러분, 이게 바로 technical, you know.
그리고 이것은 김블루가 씀으로써 탈주의 효과가 높아졌다. 이 번 ping go man.
효과 강력했다.
여기 이 번 ping.
왜 반대 형의 신호탄 언제 쓸 거야?
예.
뱅, 뱅탄차? 내일인가 이번 달인가 뱅탄 컴백한다 하니까 겸사겸사.
아우, 뱅탄.
You know 비티에스?
요, 뱅탄.
Yes.
아,
아, 살짝 밖으로.
살짝 밖으로 나가서 뱅탄 굳이 또.
오케이, 방탄소년단.
하지만 우리는 어?
어?
닌겐 발견. 뱅탄 소환 못해. 뱅탄 소환 못해.
Why?
빨리 나 뒤로 빠져, 빠져. Hey, hey, come. What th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hat are you doing?
No.
빨리 빨리.
We don't have 방탄. I want 비티에스.
Next round, we, we have a 방탄.
비티에스.
비티에스.
No.
사랑해요. 비티에스.
<laughs> 연애가 준 게 아니야?
<laughs>
<laughs>
Right now!
Right, right.
비티에스!
오케이. 오십 초 안에 올까? 비티에스.
영어 개못해 키키키윽.
영어 개모택이라고?
할 수 있다, man.
죽여버릴 텐. 차, 차, 차 안 와? 우리 차? 오지 않아?
We 비티에스 is here.
<laughs> 오케이.
<laughs> Okay.
비티에스! 그린 비티에스 체크 Let's get it.
Yeah, yeah. 아, 공연 갔다고 바쁘대서 티켓 못 구했어.
그놈의 글로벌 인기는 어쩔 수가.
역시 인기 실가.
와, 이거 뭐야? 둥지 뭐야? You know 둥지 냉면?
<gasps> 예.
존맛탱.
둥지 냉면, what the, what the 둥지 냉면?
<laughs> It's very delicious food.
둥지 냉면 먹고 싶다, man.
남. <laughs> 오케이.
둥지 냉면 맨날 그거 꺼냈을 때마다 플라스틱 부서져가지고 둥지 냉면 국물 줄줄 새고 막.
<laughs> 와우.
<laughs> 헤드를 빼꼼 빼꼼
디테일 오죠. 뚝배기,
말투는 웃긴데
합니까?
뚝배기 뺨 한 대 뺨.
개그는 재미없어 아재 같아.
나한테 아재 같대. 니들이 늙어봐라. <laughs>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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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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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호, 해, 태, 호, 해, 해, 호.
No, no. You, you, you bullet is 이쑤시개 같은 아픔.
오케이. 탭으로 피했죠?
하나도 안 아프다, man.
야, 쟤 둘 다, 둘 다 삼쪽인데?
뚝배기, 뚝배기.
둘 다 사막길리 baby. 어, 태보 실패.
우리도 What the table? <laughs>
태보해. 유튜브에서 이제 태보의 드립치가 태보해가 뭐예요?
호!
이러더라 댓글에서. 너무 트수들은 너무 매니악한 드립만 쳐서 유튜버들 같은 이제 새싹애들은 못 알아먹어.
태보 겁나 강합니다.
음, 해봤자 언더테일 알거든요. 뇌절이 뭐예요? 뇌손절? 그런 거예요. 유튜브에는 이제 모두가 다 아는 인싸 드립만 쳐야 돼. 트수들의 트수 드립, 아싸 드립 치면은 아무도 못 알아먹는다고. 음, 오케이.
적들을 이렇게 막 자기장 밖에서 아 너무 따가워요 하면서 나오면은 히사시부리부리부리 하면서 잡으면 돼.
Where?
Enemy 팔십오, 팔십오 이제 담벼락 통해서 나올 거예요.
체크 쏜다.
안돼! 안돼!
오, 봤어? 뚝배기 까는 거?
머리에 태보를 정확하게 맞은 거죠. 저게 바로 태보입니다.
그렇죠. 이게 바로 태보. 구독과 알림을 누르고 댓글에 이메일을 남기면
곧 나중에 보일 듯 합니다.
집에서 혼자 게임하는
문상을 매일 두
이쪽으로
둥지.
명에게 드립니다.
온다면
오 아싸다.
개꿀?
네, 오른손에 흑염소가 담긴 스르륵으로 좋은 곳으로 보내주지.
크크. 두 명.
Two people.
Two people. One people headshot me.
Yup.
Let's get it. 존맛탱.
Nice. 진짜네? Headshot이네. You hacker! You! You hacker!
Anyone? Anyone?
This is 화염병. Firebolt.
This is 염병.
<laughs> Do you know 염병?
<laughs> Yeah, yeah.
뭘 와야 없는데 어떡해.
요 돌
위에 위에 뭐야? 와야가 두 명, man. 와야가 두 명, man. Get ever, man.
하나 기절.
오케이. 옆에 싸줘서. 오케이, kill 떴고.
저거 살린다 살린다.
그러면은 어, 나 kill 떴는데?
저거 저거 죽이든가 해야 되는데. 잠깐만. Kill 떴어? 예?
어.
봐야봐. 오,
아, 안 돼요, 키키키키.
무리하지 마라. 무리하지 마라 제발 제발.
어?
무리하지 말라 그랬잖아. 나도 kill 먹자 man. Hey, what are you doing?
에이, sorry. Sorry.
너무 잘해도 욕먹는다며.
첫판 우승. 뱀.
아, 나 뒤로 돌아가다가 아무것도 못했네.
<laughs>
<laughs> 진짜 지가 혼자 다 해.
첫판 우승. 예.